예?
음. 근데 목사님, 그 이제 사십 년이 지났잖아요.
예.
그 사이에 정권도 여러 차례 바뀌고 그랬는데 이 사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광주에 대한 그 뭐 사태, 민중항쟁, 학살, 뭐 민주화운동 등 이 사건에 대한 어떤 정확한 명명, 예? 이름 붙이기와 이 진상규명조차도 이루어지지 않, 최근에 전두환 그 법정에 서서도 헬기 사격 없었다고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, 총알 탄원이 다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, 근데 도대체 이걸 어떻게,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. 사십 년 동안 정권도 바뀌고 어쨌든 그래도 민주적 정권도 들어서고 아, 그랬는데 이 진상이 지금도 이렇게 밝혀지지 않는 게 뭐 예를 들면 그 당시에 기밀 문서들이 해제가 되지 않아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가해자 가운데서 특별하게 정말 진실을 용기 있게 밝힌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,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다 피해자 증언들 중심으로 우리가 사건을 재구성하는데 도대체 왜 남아공이나 그 만델라나 데스몬드 투투가 이제 민, 그 백인 정권 무너진 이후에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만들어서 가해자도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고백하고 또 용서를 구하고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화해의 과정을 거쳐갔는데 왜 우리는 진, 그걸 사실 화해, 진실과 화해위원회 또 한번 구성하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근데 왜 안 되는 걸까요?
그 점은 이제 광주 명명을 먼저 설명을 하자면, 광주 사태라고 하는 것은 신군부가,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, 신군부가 정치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서 광주에 와서 아, 그러한 예, 학살 행위를 저질렀던 그 사건, 그것 자체가 사태입니다. 이걸 사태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처음에 사태라고 그랬죠. 그런데 싸우고 또 싸워서 이것이 민주화 운동이다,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이 바꿔집니다. 김영삼 정권 때 이름이 바꿔져요. 그리고 이제 에, 그 에, 처벌을 받게 되고 에, 학살자들이. 그러면은 요즘 또 광주 가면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국회에서는 민주화 운동이라고 그래, 공식적으로. 음. 그런데 우리 시, 시민들은 자연스럽게 이게 누가 시켜서 한 거냐. 음. 민중들의 자발적인 힘으로, 음. 우리의 하나의 열정으로, 우리의 그 인간애로, 인간의 도리로 우리가 여기에서 저 학살범들하고 맞선 것이다. 음. 이건 민중의 항쟁이다. 어. 이래서 자연스럽게 민중항쟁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 하나 동감을 해서 음.
동감.
그것이 하나도 부, 불편 없이 지금까지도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.
광주 민중항쟁으로.
예, 예, 예.
네.